안녕하세요. 저는 케빈 누나 바네사예요.
저는 바보동생 케빈. 잠깐만 누나 황금사과 좀 먹을게. 이거 소화 엄청 빨리 된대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유, 진짜 나쁜 자식. 너 그것 때문에 황금사과 먹었지?
<laughs> 키키키키키키.
음. 밤이 되면 자야 되니까 산책하러 나가자.
산책은 또 뭐야?
산책은 나가서 음, 걷는 거야. 뛰거나 걷는, 걷는 거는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거.
걷는 건 또 뭐야? 하는 게 또 뭐야?
나와.
응,
아, 안돼, 안돼. 넌 나오지 마. 언니, 밭일하러 갔다 올게. 알았지? 집에 있어.
응, 응, 응.
문 닫아. 왜 때려?
나 안 때렸는데.
네가 때렸지. 그럼 좀비가 때리냐? 씨앗을 심자. 씨앗. 와, 감자 벌써 났어. 어떡해.
누나 몰래 숨어야지. 누나가 내 걱정하겠지?
음. 바바바. 바바바바바바바. 어, 저 파란색의 갑옷은 뭐지? 따라가 봐야 되겠어. 야! 케빈! 너 일로 와.
뭐가?
너, 너 왜 있어?
으아, 도망치자!
으, 불끈, 불끈. 너 활로 맞춰 죽인다. 실시.
<laughs>
죽이는 것보다 혼내는 거지. 난 착한 누나니까. 케빈 이 자식 일로 와. 너 활 쐈어 지금? 아, 하지마. 하지마 케빈, 하지 말라고.
맞췄다! 누나, 누나 맞히지 마!
알았다고.
맞히지 마!
알았다고.
<laughs> 쏘기만 해봐라!
<laughs>
누나를 맞춰버리겠다!
너 지금 누나 몇 대 때렸어? 한 대 정도 맞아야지.
알았다.
가자. 난 착한 누나니까.
가자.
어, 이 나쁜 동생아.
<laughs> 우와, 도망치자.
일로 와, 이 자식아. 불끈 불끈. 케빈, 너 일로 안 와? 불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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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끈. 우리 집 어디지? 불끈.
어디 갔냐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뭐해? <laughs> 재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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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. 재미나, 재미나. 어디든지 찾아봐라.
어? 너 집에 십 초 안에 안 들어오면 곡괭이로 두 대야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
잠깐만. 왜 이렇게 때리고 지랄이야?
이,
누가 때리는 거야, 나? 고마워.
일, 영, 땡. 다 왔어.
땡!
자, 엄, 엄마가, 아, 엄마래. 에이구, 진짜. 나도 바본가? 다이아몬드 원석으로 채웁니다.
채우는 게 뭐야?
야! 다시 부시면 어떡해! 너 들어오지 마, 이 자식아. 에휴. 야! 이거 누구야? 너 지금 다이아몬드 원석 먹으려고 그런 거지?
어떻게 알았지? 누나, 누나. 이거 소다 맛이야, 소다 맛 사탕. 응?
진짜? 한 입 빨아도 돼?
응. 한 입만 빨아야 돼. 이거 절대로 안 녹는다.
알았어. 어, 맛있겠다. <laughs> 어? 안 먹어지는데?
니 바보노! 어?
왜?
니 바보네. 그거 못 먹는 거야, 바보야. 아, 아파.
왜 때려? 너 이거나 먹어.
소다맛 맛있어.
일로와. 난 자야지.
아, 나도 오늘 피곤해서 빨리 자야겠다. 아. 야, 문 열어놓고 자면 어떡해. 아유, 졸려. 아침이다.
상쾌한 아침을 시작했죠. 딴딴! 언니 밭일, 어? 얘가 어디 갔어 또? 으, 진짜 난 밭일이나 해야 돼. 음, 옆집 가서 씨앗 훔쳐와야 되겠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누구지? 케빈, 너 일로 와. 왜 누나만 쳐?
나 한번 활로 맞춰봐라.
안 돼. 누나 밭일 하러 갈 테니까 넌 집에 있어. 옆집은 되게 잘 됐구만. 이거 다 뺏어가야지. 진서가 이거 날 알면 큰일 나는데. 이거는 가만히 있어야. 어휴, 신통방통 잘 되겠네. 이거 어떻게 지냐? 야, 너 아우, 좋아라. 이게 뭐, 무슨 생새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맛있겠다.
음, 좀.
누나! 어, 진, 진수, 응.
남의 거를 뺏고 지금도 나 안 보고 지금 왜 남의 거 막 뺏고 있었어?
나 황금사과 오십오 개밖에 안 남았어. 하지 마.
집으로 빨리 가!
하지 마.
집으로 빨리 가! 집으로 빨리 가!
그리고 여기 우리 건 거 알잖아. 엄마 아빠가 우리 여기 사용하시라고 했어 어제. 엄마한테, 엄마 아빠한테 가서 물어봐.
엄마 아빠 우리 없잖아!
그니까 돌,
나빴어.
돌아가시기 전에 주작 부리지 말고 집에 가. 나 너 어제 봤거든? 네가 옆집 가서 감자 훔쳐먹은 거?
나 안 갔어.
어디서 거짓말이야!
아니야.
집에 들어가 있어!
왜?
이 자식이. 빨리 집에 들어가!
나 누나 죽기 살기로 죽일 거야.
나, 아, 진짜 하지 마, 나 케빈.
싫어.
진짜로. 나 황금사과 두 개밖에 안 남았어.
왜 나만 빼놓고 뺏으러 간 건데? 나도 껴줘야지.
그럴 거면 나
빨리 갖고 가. 여기 집이잖아.
와,
어, 나 배터리 없어.
씨앗은 우리 집에다 심어야 되겠다.
우리 우선 도망가자.
아니야, 나 셀프 도망가. 나 감자 사십오 개 낳겠다.
난 도망갈래. 오, 어디서 남의 밭을?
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남의 밭이 아니라 이거 우리 엄마 아빠가 쓰라고 해가지고.
어디서? 거기서! 거기서! 거기 안 서! 거기서란 말이야! 거기서! 남의 밭을 그렇게 부시고 난리야! 거기서! 거기서!
케빈, 너 왜 거기 있어? 케빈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크크크 아저씨 역할 좀 해봤는데.
이, 진짜 괜히 도망쳤네.
응, 난 과자나 먹으면서 걸어가야지. 아,
음.
빨리 저거 훔쳐야 돼. 지금 없어. 아, 이거 너무 속상해. 아, 진짜 빨리 도와줘. 야, 니가 해. 야, 니가 막.
누나.
진서, 너 감자 알레르기가 있었지? 까먹고 있었어. 집에 빨리 들어가.
그게 아니야.
너.
나 물에 빠졌어.
진서야, 진서야, 진서야. 기다려봐. 내가 도와줄게. 앉아. 고! 때리면 올라올 거야. 황금사과 먹어. 올라와, 올라와.
황금사.
됐다. 오, 됐어.
됐다!
아까 때려서 미안해. 널 살리려고 그런 거야.
응.
그럼 내가 다 먹어서 들어갈 테니까 넌 빨리 집에 들어가 있어. 그 집이 어디야? 어딘지 모르겠어. 이렇게 큰 집이 있었다니. 내가 왜 모르고 있었지? 진서 집으로 와.
음,
씨앗
음.
엄청 먹었어. 씨앗을 육십사 개나 먹었어.
나 오십오 개 먹었는데.
씨앗 빨리 심어.
응.
우리 집에 씨앗 심고 그다음에 다 자란 건 우리가 수확해서 먹자. 난 씨앗을 심고 너는 먹어. 내일이면 다 자라있을 거야. 이건 캐야 되겠다.
난 이 옆집에 살래. 나 이사할 거야.
어, 내 마음대로 해. 응, 여기 옆집에 우리 살던 데서 살 거야. 침, 침대 하나 갖고 가.
응, 갖고 갔어.
아, 응. 여기서
여기 삼 층이다.
어, 대박. 우와, 대박.
웃지 마.
야, 엄마, 너 지금 몇 명을 오, 이게 뭐야. 황금 있는 게 지금 여기서 살래?
일로 와. 여기에서 살자, 누나.
다 데려갈까? 알겠어. 나 친해니까. 하지 마. 야! 왜 누나를 떨어뜨리냐. 없잖아, 누나. 다. 이렇게 동영상을 안 찍을 거야.
어, 싫어.
우리 세 번째 끓이는 거 알지?
응.
나 안 뜨거.
싫어.
나 가서 침대 갖고 올 테니까 너 기다려. 문 잠궈. 전기 들어오면 어떡해.
아직 밥 아닌데.
그래도 금방 없어. 아, 알겠어. 침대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.
후라이드 치킨 먹고 싶지 않아?
나 그런 거 너무
후라이드 치킨 누나 먹자.
어떻게
잡았어.
여기 여기.
여기 봐봐. 빨리 집으로 가자. 자, 일 층은 누나 집, 이 층은 내 집.
음.
아, 배고프다. 나 당근 먹어야지. 또 당근 먹어야지.
과자 좀 먹을게.
음, 난 옥상에서 과자나 먹어야겠다. 아이고, 뭐냐.
나 이 층에 놀러 가도 되지?
안 돼.
이딴 게 어딨어.
나가.
치지 마. 어, 또 죽을 뻔했다. 야, 왜 치냐고 자꾸.
떨어지라고.
하지 마.
나도 한번 떨어져 볼래?
나 황금 사과 없단 말이야.
까!
난 나 남는 꼭대기에서. 아, 아, 나 못 먹어. 나 일 층에 내려갈게. 왜 자꾸 치냐고, 나 내려갈 건데.
이 당근이 왜 이렇게 안 먹어져? 누나 소다맛 캔디 또 먹을래?
에메랄드를 내가 왜 먹어?
응?
에메랄드를 내가 왜 먹어?
소다맛 캔디야!
음. 아! 왜 치냐고!
응? 소다맛 캔디 먹어.
싫어.
내가 다 먹고 치워야지. 응, 나 가출할 거야.
뜬금없음.
문은 닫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?
삐, 삐, 삐야.
이.